자, 이 그림은 눈꽃이에요. 요 나뭇가지에 이렇게 눈이, 왜 겨울에 산에 가서 밤에 보면 이렇게 눈이 한방눈이 내려서 지금 그 약간 검푸른 그 밤하늘 사이로 이렇게 눈꽃이 막, 그리고 눈이 내리고 있어. 아름다움을 표현해 보려고 했어요. 너무 아름다워요. 굉장히, 아, 눈꽃이 탁 내려앉은 이 나뭇가지들과 거기서 우두두 떨어지는 그 눈꽃을 표현해 봤어요. 어, 이걸 보고 있으면 되게 시원한데, 그리고 청량한데 따뜻해요. 포근해. 희한하죠? 이 색감 대비가 뚜렷한데 선명하면서도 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같이 있어. 그래서 굉장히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행복하고 뭔가 따뜻한데 시원한 그런 기운을 주는 그런 느낌의 작품입니다. 개인적으로 참 되게 마음에 들고 애정가는 작품이에요. 눈꽃입니다.